보여? 백팔십오.
음, 나도 보여.
셋, 셋.
연막 까고 난리 났다.
음.
나, 나,
야, 이쪽 S 방향에도 있었다.
저 싸워도 되냐?
아, 조금 조금만 조금만 더
쏴야 될 것 같은데 이제는.
나무 뒤?
가고.
쌌어야 됐던 것 같은데?
아, 어, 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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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.
기절. 돌 뒤에 하나. 돌 뒤에 하나.
둘기절.
돌 뒤에 술탄 까던 거 하나 있어.
오케이. 나 돈 좀. 다 땄어. 다 땄어.
아니야, 기절이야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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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다 땄다니까.
아, 내가 방금 기절 컷.
그럼 다른 스쿼드인 거야.
어, 딴 스쿼드, 딴 스쿼드.
계속 돈다. 계속 돌아서 돌아가야 돼.
정면에 있다. 야, 야.
야, 그거 내가 쏘던 거 기절. 쏘고, 쏘던 거 카우타르 기절.
뭐야? 와, 저기도 있네. 저기 퀵 핑 계속 찍을게. 어차피 나 못 살려.
오각 좀 지울게.
스마트 핑 계속 확인해. 저 나무에 있어. 뒤에. 연사 잘 박더라.
어, 왼쪽에도 있는데?
결단해라 그냥. 연막 치고 그냥 지르는 거야. 야, 쟤네 양각이야. 양각 잡혔어. 양각 잡혔어. 쟤네 양각이야.
아, 뒤에서 왔다, 명, 양패. 우리도 양각이야.